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아몬의 정복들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강화하려 이 사원을 훼손했네. 놈들의 계획이 성공하면 우리 모두 파멸할 걸세. 혼종이 깨어나기 전에 공허 파편을 제거해야 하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전사가 깨어났다. 칼달리스, 검을 준비하라.
업그레이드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적을 지목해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전사가 깨어난다.
파편을 하나 제거했네. 다행히 시간을 좀 벌었군.
완료. 적을 지목해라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무한 방어구를 사용할 준비가 됐다. 하면 나의 것이다. 무슨 부탁인가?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한다. 하지만 우리 탐지기로부터 숨을 수는 없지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허 파편 두 개를 파괴했네. 잘했네.
최전방 배치.
전사가 깨어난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대양용기가 가동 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대로라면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걸 아몬이 눈치챌 걸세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무슨 부탁인가?
전사가 깨어난다. 파편을 또 하나 처리했군. 그대가 전장의 흐름을 바꾸고 있네.
중재자가 다시 날아오른다. 모든 병력
그대는 이 세계에서 아몬을 몰아내고 모두의 목숨을 구하네. 고맙네, 사령관이요.